팀에서 아무 준비 안 하고 있는데 약간 안 다쳐가지고 팀원들 다 놀래고 있어 막.
야, 공격 고수라고.
아.
난리 났어 지금.
에이. 에이. 아, 스윙 좋다. 아이고. 스윙 좋아.
안쪽도 좋아하시네.
아유, 좋아. 가볍게 띄운다라는 느낌으로. 오, 나이스 백.
라스트.
가볍게 띄운다. 지금같이 중심 잡고 가볍게 띄운다.
자살했다.
오케이. 중심 잡고 가볍게 띄운다.
아우, 빨리.
네. 타이밍. 뭐야,
많이 나왔죠, 이제.
다섯 개. 아, 회장님 왼손잡이시구나. 왼손 처음 보시네.
야, 야구하자.
아니야, 도움 돼요. 카트를 살짝 우측으로 해주세요, 회장님. 카트를 살짝. 네, 두 개. 라스트. 가볍게 띄운다. 하나 더. 헤이. 나이스 백. 백 잘 나오네. 백 스무스해. 집중.
어디야, 오른쪽인가 그 나갔을 때.
살살 치려고 쳐. 아니, 그러니까 크게 말고.
아, 지금 넘어간 것 같은데. 이거 우측 오버인데.
들어오세요. 세 개야?
두 개. 하! 라스트. 하! 손대요?
죽었다, 씨.
두 개 치고 하나 더 하고.
어땠다, 이제 7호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아. 오, 야구 못하는 사람 싹
아, 그럼 해야죠, 해야죠. 감도 잡고, 야구
라스트.
이겨.
야, 계속 튀겨. 계속.
어우. 그래, let's go.
아, 존나 힘 잘 쳤다.
어우.
오케이. 뭘, 내가 방금 전에
야, 120 나오나, 선생님?
체감속도 140이죠.
아, 그치.
맞으면 큰일
또 쳐.
살짝 빨랐어.
라스트.
와!
아니.